안녕하세요.
<laughs> 저희가 양띵 방송을 보는데 항상 저희는 2편으로 찾아배웠습니다. 이런 거 하잖아요. 근데 다 2편으로 할 때 그냥 다 이어서 하지 우리처럼 그렇게 안 해요.
맞아요. 그러더라고요.
그리고 저희가 화질이 안 좋기도 하고 한솔님이 점프맵을 못해서 항상 블럭을 쓰잖아요. 그런 것도 이제 금지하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돼요.
그니까요. 죄송합니다.
이건 저의 잘못이 아닙니다. 한솔님 탓입니다.
아, 왜 말이 그렇게 하세요?
누구 때문에 지금 이지랄을 하고 있는데요.
욕자세 하세요.
죄송합니다. NG. 저희 제 친구 집에 놀러가서 진짜 컴퓨터로 방송 찍었는데요. 계속 욕해가지고 <laughs> 제가 NG해서 친구한테 맞았어요. 어떤 상황이었냐면 어떤 애가 계속 채팅방에 누가 욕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뭐 씨삐 왜 그러냐고 누구누구 닉네임까지 외쳐서 그랬는데 제 친구한테 얻어 맞았어요.
저기요, 근데 제가요, 뭐지? 좀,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.
네.
이거 대체 어떻게 합니까?
네?
이거 액자 통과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
봐봐요.
액자 앞에 놨어요, 내가.
여기
그런데 안 돼요. 막 이렇게 사라져요.
봐봐요. 이런 거는요, 니마. 어디 갔지? 됐다. 이런 걸 이렇게 하고 여기 위에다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액자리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설치해 주잖아요. 짜잔!
그렇구나. 그렇게 되는구나. 여러분, 여기 이렇게 액자를 설치해 두시면 비밀의 방으로 통하는 문이 있답니다. 여기 지금 문이 제가 안 만들었잖아요. 일부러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, 제가. 근데 큰일 났네.
왜요?
옆에가 이렇게 보이잖아요. 어쩌지? 어쩌지? 옆에 이렇게 보여서 걱정인데. 혹시 여기 뒤에 거미줄로 해도 되나요?
되겠죠? 근데 통과는 안 되겠죠?
글쎄요, 과연? 이렇게 되겠죠?
<laughs> 네. 아주 귀찮게 될 것 같은데요.
그러게요. 그래서 저는 지나갈 수 못하게 좀 거미줄로 할래요. 잠깐만. 안 없어진. 어머? 없어졌다.
저 혀 깨물었어요.
이거는 어떻게 보완하지? 됐다.
와, 티.
야, 사라져.
네?
네, 제가요, 저기 액자를 하나 만들었잖아요.
응.
그러니까 옆에가 보이지 않도록 여기 이렇게 한 칸 이렇게 띄어서
음,
만들라고요. 기발하죠?
별로.
근데 중요한 건
네.
이거도 보인다는 거.
그러면요. 잠깐만요. 어이구. 그럼 이거를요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했잖아요. 그러면 여기는 조금, 뭐 그냥 다른 뜻이 아니라 조금 밝게 보이라고? 이렇게 해주고, 응. 그러면 되잖아요.
글쎄요, 그게 과연 먹힐까요? 뭔가 좀 수상하다고 볼 것 같은데.
그 검정색 양털을 더 쌓든지,
그래. 차라리 그냥
문을 만들든지.
이렇게 양쪽만 만들자.
잘 생각해볼까요? 이거 무슨 모양 같지 않아요?
글쎄요. 일단은 제가 여기 뭘 설치하라 그랬지? 아, 맞다. 풀. 니마 좀 조용히 할래? 나 미디움도 줄이는구만.
님은 크게 해야죠.
티히히. 저 뭐 하려고 그랬죠? 아, 맞다, 맞다, 이거. 헤헤. 건망증이 심각하군요. 짠! 어때요?
응?
어때요? 양쪽에 이렇게 둘 다. 다음.
확실히 출구인 게 티가 확 나는데요?
그런가?
특히 뒤에서 보면.
니마 이건 어때요? 기다려봐요. 아니, 사진이 왜 이렇게 안 나와? 어이, 됐다. 다음. 뭐야, 왜 안 돼?
여러분 멘트가 없어 죄송합니다. 저는 지금 먹고 있고 이분은 지금 고난도의 생각을 하시고 있기 때문에.
오, 됐다. 이건 어때?
응?
안 보이지? 근데 티가 확 나지?
네.
아무렴 어때?
특히 뒤에 보시면 누가 탈옥해도 출구를 참 잘 알겠어요.
맞아요, 이렇게. 이렇게 해서, 저기 문이다. 이런 거를 제가 많이 만들어야겠어요.
니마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그림을 아예 하는 건 어때? 그럼 찾기가 어렵잖아.
뭐?
응? 아니. 공원이나 이런 거 만들어도 돼요?
나 이거 어떻게 했지?
아이고.
아, 맞다. 그렇구나.
아이고. 님 그거 아세요? 나 오늘 완전 빡치는 일 일어났다요?
진짜요?
어떤 애가 저한테 편지를 줬어요. 어떤 남자애가.
네.
그래서 뭔가 하고 봤더니 뭐 써있는 줄 아세요?
뭐?
뻑큐가 3개씩이나 있어요. 그래서 저 어떻게 했는 줄 알아요? 답장으로?
어떻게요?
C 하고 PAR로 했어요.
PAR?
네. <laughs> 잘했죠.
잘했네요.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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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네요.
영어 발음으로만 하면 영어 그 뭐지? 욕이 아니잖아요.
그렇죠.
근데 걔가 저보고 뭐라는 줄 알아요?
뭐래요?
뜻이 뭐냐요? 그래서 아 이거는 C 비읍이라고 제가 아주 친절히 말해줬는데 걔가 그래 나는 이런 거 바랬다면서 갑자기 이상해진 거 있죠? 미쳤어요, 미쳤어요, 걔. 그쵸? 제 말 맞죠? 미쳤었죠?
네, 그건 미친 거예요. 그건 미쳤다고 말할 필요도 없이 그냥 미친 거예요. 알겠죠?
네. 저기 저 그거 찍고 싶어요. 요리 만드는 거.
아, 저거 못 찍습니다.
왜요?
저희 엄마가 있기 때문입니다.
아니 찍고 안 올리면 되잖아요.
아, 매요. 괜히 그건 왜 찍어.
저요. 저번 제 친구가 집에 놀러와서 같이 먹방 찍었거든요.
근데요.
안 올렸어요.
다행이네.
왜 안 올렸는 줄 알아요?
왜요?
저, 왜요?
우와! 야, 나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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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계속 돌아가고 있다, 어째?
<laughs> 응.
그렇지 않냐? 피노키오가 아니라 방금 그거야.
아, 피노키오 아닌데. 아, 방금 나타났었는데.
아이고. 아휴, 힘들어.
오, 됐다. 가비를 안네.
우리 또 이렇게 해줘야죠.
아, 멘트를 계속 안 하고 있었어요.
아이고.
그러고 보니까. 아, 이거 액자 설치하기 되게 귀찮거든요?
네.
근데 해야 돼요.
그냥 저처럼 차라리 문을 만들으세요.
아, 귀찮잖아요.
사실은 교도소라면요. 그 컴퓨터 마크에서는 레버나 발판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걸로 할 수 있잖아요.
네.
편하게.
맞아요, 컴퓨터는.
근데 그걸 작동하기가 또 어려워요.
응.
속임수 같은 거 그런 거 쓰려면 또. 요거는
와, 진짜 하기 힘들다.
님, 제 집은 밝은데 님 집은 너무 깜깜해요.
그래요?
해서 보세요.
그러게요.
<laughs> 심각히 차이가 나죠.
아, 그러게요. 아, 어쩌지?
왜요? 꼭 같아야 해요?
좋았어. 아, 그래. 나는 너처럼 이렇게 발광석을 성취하지 말고 나는 교도소처럼
촛불을?
촛불 어딨지? 여기 있다. 촛불을 내겠습니다.
진짜 <laughs> 도와드릴까요?
네. 제가 잘못한 거 좀 부셔주세요. 제가 좀 막 좀 달 테니까. 알겠죠? 니마?
님이 부시세요. 저는 지금 이거 하고 있거든요.
아, 나 된장.
끝! 다 했어요.
아, 나 젠장.
여러분 죄송해요. 한설이가 너무 갑자기 욕을 많이 하죠.
아, 나 된장.
여기서 보니까
여기서 보니까 되게 이상하다.
1, 2, 3, 4, 5, 6, 7, 8, 9. 1, 2, 3, 4, 5, 6, 7, 8, 9.
나 이 집 버릴까요? 나 이 집 버리고 님 집에서 살까?
아니요.
나 님 집에서 살래. 나 님 집 짓는 거 도와줄게.
님은 뭔가 계속 부시고 있는 느낌은 나만 드나?
응? 내가 님 도와줄게.
그러면 님은 그 뭐지, 침대 가구 같은 거 설치하고 있을래요?
응. 알았어요. 침대 완전 호화찬란하게 해줄게요.
두 개만 해요. 딱 적당하게.
에이. 어머.
마음에 안 들면 다시.
어디다 할까요?
님이 님이 마음에 들면 돼요.
이렇게 할까요?
따다다 따다다다다다. 거창한 지붕
엥? 2층 안 만들어요?
만들 건데요.
응. 2층에서 님이 내가 지낼까?
응?
2층에서 내가 지낼까?
뭔 개삐리리 같은 소리세요? 우리 1층에서 같이 살고 2층은 작업실이나 이런 데 쓸 건데요.
아, 그러세요?
네. 1, 2, 3.
어때요?
네.
어때요? 호화찬란. <laughs> 완전 왕궁에서나 보던.
네. 네, 잘했어요. 이때는 너무 호황창.
자.